네, 실전 고급 어휘 숙어 공부 시간입니다. 네, 숙어는 반갑게도 딱 보면 느낌이 올 것 같고요. 어휘는 저는 뭐 당연히 있는 줄 알았는데 제 사이트에 이 단어를 아직 입력이 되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런 단어들이 간혹가다 튀어나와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한 16,000개 정도가 되는데 뭐 어쨌건 그래서 오늘 보실 단어는 어휘는 pouty, 발음은 pouty. 물론 미국에서는 이제 T 발음을 약하게 해서 거의 D에 비슷한 소리 pouty, 예, 그렇게 되지만은 참고로 pout 하면은 동사입니다. pout 그러면은 입술을 이렇게 이제 좀 삐쳐가지고 이렇게 쭉 하고 앞으로 우 하고 내민 듯한, 또는 뭐 모델 같은 경우 뭐 여자 배우들이 뭐 귀엽게 보이려고 또 혹은 뭐 섹시하게 보이려고 입술을 이렇게 조금 앞으로 이렇게 뽀뽀하듯이 이렇게 좀 뚝 하고 내민 게 있잖아요. 그게 pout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동사로서. 그래서 형용사는 pouty, pouty. 뿌르퉁한, 살쭉한, 뚱한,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에요? 좀 약간 토라지기를 잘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영어 정의로 보시면은 동의어로서 sulky, sullen 둘 다 같은 의미고요. pouty랑 그 다음에 it is used, 이 단어는 사용됩니다. To describe lips that are pushed forward. 말 그대로 입술이 lips 소리가 비슷하네요. 입술이 push forward, 어찌 되어진 앞으로 이렇게 촥 밀어진 상태를 모습을 묘사하는데 pouty를 사용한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형태적인 거를 묘사했고요. 의미적인 거는 sulky, sullen. 그래서 약간 뿌르퉁한, 살쭉한, 뚱한 그 의미가 sulky, sullen이 되겠습니다. 숙어는 딱 보면 느낌이 와요. Grow라는 거는 우리가 한국에서 처음 배운다는 건 뭐 성장하다, 자라다, 뭐 커지다, 그쵸? 그리고 apart라는 거는 따로따로, 즉 거리가 생긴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자라나는데, 그래서 이제 grow 한다는 거는 상태가 변화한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apart, 떨어져 나가는 상태로 발전돼 나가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from somebody 하면은 누군가와의 거리적으로 사이가 멀어지다, 즉 관계가 소원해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 정의로 보시면은 of two or more people, 두 명 또는 그 이상의 사람들 사이에서 become gradually estranged. 그래서 estrange라는 거는 동사로서 소원하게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gradually become 되어지다, 어떻게 소원해지게 되다. 그래서 사이가 멀어지다, 관계가 소원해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국말로 저는 뭐 A라는 사람이랑 좀 관계가 소원해졌어요 하면은 소원해지다를 어떻게 표현하지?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grow apart from 누구누구 표현을 하시면은 되죠.
굉장히 쉽고 멋진 숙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영작을 통해서 어휘, 숙어 사용 같이 연습해 볼게요. 그 어린 소녀는 게임에서 진 뒤 부르퉁한 표정을 지었다. 이거 뿌인데 제가 부르 줬네요. <laughs> The little girl, 조금 어린 소녀는 had a pouty face. 어떤 얼굴? Pouty, 뚱한, 셀쭉한, 뿌르퉁한 그런 얼굴을 갖고 있었습니다. 뭐한 이후에? After losing the game. 게임에서 지고 난 이후에. After 명사가 오죠. 즉 이거는 시제는 과거니까 after she lost the game으로 절로 바꿔도 같겠습니다. 숙어 한번 살펴볼게요. 관심사가 변하면서 몇몇 친구들과, 뭐 다는 아니겠지만, 소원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야. 이 문장 구조 굉장히 좋아요. 잘 보세요. It's natural, 가주어죠. To grow apart, 진주어입니다. 즉 여기부터 해석을 하는 게 맞겠죠. 즉 to grow apart from some friends, 몇몇 친구들로부터 소원해지는 것은 as your interests change, 너의 관심사가, 너희들의 관심사가 바뀜에 따라. 여기서 as는 접속사죠. 뭐뭐함에 따라, 너의 또는 너희들의 관심사가 바뀜에 따라 몇몇 친구들과 소원해지는 것은, grow apart 하는 것은 natural하다. 자연스러운 것이다. 네, 그래서 이 가주어를 쓰고 진주어를 써서 표현했다는 거, 그 문장 구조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밑에 링크 오셔가지고요. 방금 학습하신 pouty, grow apart from somebody 이 숙어 두 개를 사용해서 문장 구조의 초점 영작해 보시고요. 사이트에 있는 write2speak.net 다른 모든 내용 학습 희망하시면 아래 2번 내용대로 진행해 주시면 link to 제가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실전 고급 어휘 숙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